안녕하십니까. 예, 삼노조 예, 티비 강명일입니다. 오늘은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와 관련돼서 이제 MBC 보도와 지금 냉장고를 부탁해라고 하는 JTBC 방송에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출연을 하면서 그 녹화가 있었죠. 이제 그 관련돼서 여러 가지 논란에 대해서 짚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단 국가정보자원관리원은 수많은 국가의 이제 중요한 정보들을 관리를 하고, 특히 이제 우리 그 모바일 신분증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이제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복구율이 한 이십 퍼센트가 좀 넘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제 중요한 정보들이 많이 소실이 됐고, 이게 정말 이제 있을 수 없는 화재가 일어난 것인데, 여기와 관련돼 갖고 이제, 어, 어떤 이, 무엇이 이제 화재 원인이었는지 이 국민들은 궁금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놀랍게도 언론사들이 탐사 보도를 하지 않고 있다. 보통 이렇게 큰 대형 참사가 발생을 하게 되면은, 화재가 발생하게, 재난 상황이 발생을 하면 그 원인을 각 언론사들이 이제 취재를 합니다. 그래갖고 무엇이 부실이었고 무엇이 문제였고 왜 시방서를 따르지 않았고 시방서에 어떻게 적혀져 있고 이런 부분들을 낱낱이 밝혀서 이 화재 원인이 도대체 무엇이었고 실화 책임은 누구한테 있는지를 따져서 이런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사회의 어떤 기본적인 관리 감독 기능, 와치독 기능을 하는 것이 바로 언론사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화재 사건과 관련돼서는 상당히 좀 문제가 있는 부분들이 많다. 그래서 이제 지금 <clears throat> 엠비씨에서 모처럼 원석진이라는 기자가, 원석진 기자가 이 연속으로 한 두 가지 정도 화재 원과 관련돼서 이제 중요한 보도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지켜야 할 시방서를 어긴 정황이 있더라. 근데 음모론 정정수사라고 했지만 중요한 부분들은 이제 시방서 어긴 정황이 있다 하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잘 보시면
이번 화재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옮기는 과정에 발생했죠. 이런 이전 작업을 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하는 수칙이 담긴 시방서를 살펴봤는데요. 일부 절차를 무시하고 작업이 진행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이어서 원석진 기자입니다.
불은 무정전 전원장치 유피에스용 리튬이온 배터리를 옮기다 발생했습니다.
이걸 옮겼다는 거죠.
국가정보자원관리원장은 작업 과정 자체는 문제가 없다고
이분, 이분이 국가정보자원관리원장입니다. 가장 큰 책임을 져야 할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배터리 이전 작업 과정 문제 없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배터리 이전 작업 과정 문제 없다라고 본인이 발표를 했죠. 문제가 있었습니다라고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전혀 문제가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거죠.
주장해왔습니다.
시방서상에 작업 진행 순서라든가 작업 주의사항 등에 대한 내용은 들어 있었고요. 그에 따라 작업을 했고 현재
그에 따라 작업을 했다. 현지에 저희 공무원 감독관도 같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 저희 공무원 감독관도 같이 있었고.
이전 작업 절차가 명시된 시방서를 확인해봤습니다. 배터리를 옮기는 작업과 관련해 배터리 제조사에 협조를 구해 작업 과정 중 혹은 작업 이후에 장애가 발생하지 않도록 수행한다고 돼 있습니다.
협조를 구해야 되는데 협조를 구하지 않았다는 게 핵심한 거죠. 핵심인 거죠. 엘지 씨엔에스라든지 이 다른 그 관련 그 배터리 제, 제조 업체에 이런 부분들을 의뢰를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협조를 요청하지 않았다.
만든 엘지 씨엔에스의 협조를 받아 작업이 이뤄졌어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라든지 엘지 씨엔에스에 전혀 협조 요청이 없었다.
역시 요청이 들어온 적 없고 아무것도 한 게 없다고 밝혔습니다. 시방서
그럼 이게 상당히 중요한 보도를 한 거죠. 엠비씨의 그 젊은 기자가 뭐, 뭐 민노총 소속이긴 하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되게 중요한 좋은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높이 평가를 하고요. 이런 보도들이 왜 이 네이버의 주요 뉴스로 이제 확산이 되지 않는가 하는 부분들이 매우 의아하다, 의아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배터리의 충격이 가해지지 않도록 제조사 측의 안전 가이드에 기반하여 충분히 보양한 후에 이설한다. 보양한다는 것은 다른 곳에 피해가 이전되지 않도록 완전을 기한 다음에 이설을 한다는 건데, 지금 이 배터리와 관련돼서 뭐 후에 이제 여러 가지 또 문제점들이 나왔죠. 예를 들어서 이게 배터리 연한이, 사용 연한이 리튬이온 배터리가 십 년입니다. 십 년. 근데 일 년이 지난 다음에 엘지 씨엔에스에서 어 이거 뭐 문제는 없으나 빨리 이거를 좀 교체를 하기 바란다라고 권고를 했답니다. 엘지 씨엔에스에서. 근데 교체를 안 하다가 이거를 이제 그 좀 이격을 시키자. 기존 배터리를 계속 쓰는데 배터리를 지하실로 예, 이전, 이, 이전을 해서 이격을 시키자. 너무 가까운 곳에 있다. 이래서 이설을 하다가 이제 화재가 발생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특기 시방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이게 이제 핵심으로 이제 실화의 그 책임을 가리는 부분이 되겠죠. 이제 두 번째 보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시월 이일 날, 시월 이일 날 보도인데요. 이 시월 이일 날에 그 관, 감독관 역할을 했던 엘지 씨엔에스 관련 업체가 있었다 라고 했는데, 여기는 우리는 단순한 이삿짐 센터, 그냥 이 배터리를 들어서 옮겨주는 일을 하는 그냥 막노동 일을만 했다. 우리는 감독관이 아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한번 이것도 들어보겠습니다.
않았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불이 났던 배터리 이전 작업에 감독관 역할을 하는 업체가 있었다고 설명해 왔는데요. 해당 업체를 찾아 확인해보니 그 역할이 어떻게 감독관이냐고 반문했습니다. 원석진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국가정보자원관리원 측은 화재 당시 현장에 열다섯 명이 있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이 가운데 슈퍼바이저, 감독관 역할을 맡은 업체 소속도 있다고 했습니다.
슈퍼바이저라는 게 이런 성격의 계약에는 있는데요. 올해는 엘지 씨엔에스 대리점에서 참석을 했던
자, 슈퍼바이저라는 건 감독관이라는 거죠. 이제 총괄적으로 감독을 하는 그런 계약을 맺었고, 올해는 엘지 씨엔에스 대리점에서 참석을 했던 모라는 업체가 그렇게 운영을 했다라고 이재용 국가정보자원관리원장이 직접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알고 그래서 현장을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렇게 운영을 했다라고.
이재용 국가정보자원관리원장이 말한 업체를 찾아가 봤습니다.
네, 이 바로 이런 업체였습니다.
빌라 일 층에 사무실이 있습니다. 감독관 역할을 했는지 물어봤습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감독관입니까? 하루 일당 사십만 원
하루 일당 사십만 원 청구해서 받는 그런 역할을 밖에 안 했다. 그리고 직접 국정자원하고도 어, 국가정보자원관리원과도 계약을 하지 않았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청구해가지고 하는 게 감독관입니까? 그리고 직접 국정원하고 계약도 안 한 건데?
그렇다면 여기는 그냥 도와주는 업체지 슈퍼바이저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어려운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을 보시면 <clears throat> 이 업체는 슈퍼바이저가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국가정보자원관리원이라는 곳에 이 원장이나 이제 수뇌부는 책임을 지기 싫어서 변명을 하는데 상당히 많은 이제 거짓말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상황들을 뉴스데스크에서 모처럼, 모처럼 이렇게 이제 집중적으로 보도를 이제 이틀 연속으로 했는데, 원석진 기자만 할 뿐, 이게 특별하게 이게, 어, 네이버 픽을 올려줘 갖고 네이버에 확산이 된다든지 하고 있지 않아서 좀 안타까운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 배터리와 관련돼서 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사용 기한이 일 년 지나서 교체 권고를 받았었는데, 그랬는데 별다른 조치 없이 계속 사용을 했고, 그리고 작업 당시 비전문 업체가 선정되고 아르바이트생이 다수 투입됐다. 그리고 이게 십 년이 지난 거를 교체한 게 아니라 정보 시스템과의 이격을 위해 지하로 이동하는 작업 중에 발생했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그 중에 이제 작업을 하다가 불꽃이 튀면서 화재가 발생했잖아요. 이게 지금 옮기는 과정에서 작업자 열세 명이 이 불로 이제 육백사십칠 개의 시스템의 가동이 중단됐다. 우체국, 금융, 모바일 신분증, 정부이십사 등 마흔네 개 서비스 복구가 완료됐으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계속 발생을 하고 있죠. 그런 상황이고, 지금 이 배터리에 잔량이 있습니다. 잔량, 잔량. 잔류전기, 잔류전기가 있습니다. 잔류전기가 있는데 잠깐만요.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어느 보도냐면 와이티엔 보도, 와이티엔의 시월 삼일 보도. 와이티엔 보도에서 여기 보시면은 제일 중요한 부분들이 이 부분입니다. 여기 보면은 경찰은 증거물 분석을 통해서 배터리 이전 작업이 절차대로 진행됐는지 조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리튬 배터리 분리 작업 시 충전율을 삼십 퍼센트 이하로 낮춰야 한다는 지침을 준수하지 않았다는 지적. 이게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있는 상태에서 충전율이 그때 이제 이걸 옮겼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충전율을 삼십 퍼센트 이하로 낮춰야 한다는 지침을 준수했냐, 이런 부분들이 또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서 국가 전산망을 담당하는 총괄하는 직원이 투신해서 사망했다. 투신해서 사망했다. 이분이 오십 대 이제 중간 관리자 같은 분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현재까지 국정자원관리자 관계자 한 명과 배터리 이전 공사 현장 업체 관계자 두 명, 작업 감리업체 한 명. 그러니까 국정자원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서는 한 명만 지금 이 입건된 거죠. 업무상 실화로. 그런데 이런 어떤 지침을 총괄적으로 지켰는지라는 부분들이 되게 중요한 거고, 이거를 지키지 않은 부분들에 대해서 어, 뭐 그 지침을 그대로 따랐다. 그리고 이, 이 전혀 뭐 과실이 없었다. 제대로 이제 진행이 됐다라고 발표를 했던 국가정보자원관리원장, 원장과 그 원장의 그 원고를 누군가 써줬겠죠. 그 중간 관리자일지는 모르겠으나 그런 분들의 책임, 이런 분들은 지금 수사가 안 되고 원초적인 초기 단계에서 수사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제 돌아가신 분은, 극단적 선택을 했던 분은 참고인 조사나 수사 대상에는 포함되지 않은 무관한 사람으로 알려졌는데, 이분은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 하는 부분들도 국민들 되게 관심이 있는데 전혀 이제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분이 뭐 평소에 어떤 뭐 우울증이 있었다든지, 아니면은 이분이 국가 전산망과 관련돼 갖고 어떤 여-, 역할을 했었고, 그리고 이 화재 이설과 관련돼서는 이제 그 이런 배터리 그 이전 설치 작업과 관련돼서는 어떤 관련이 있는지 정확하게 좀 설명을 하는 보도가 필요한데 보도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그래서 국민들이 잘 모르고 있다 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안타까운 일들입니다. 그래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예, 그, 이, 저 관리, 관리원장 표정이 너무 태연한 게 이해가 안 된다. 그리고 이제, 아, 삼노조 많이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내사랑 소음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중국 전기차 미국에 들여와서 어떤 게 어디서 무-, 무기로 변할지 모른다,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일단 뭐 중국과의 이제 단, 지금 단계에서는 중국과 연관을 짓는 것은 좀 무리인 것 같고요. 일단은 저희는 좀 궁금한 것이, 국가정보자원관리원이라면 핵심 이제 저희 시설, 전산시설인데 수많은 해킹 그 시도가 있고, 근데 이거를 이제 배터리 이전 작업을 대대적으로 할 때 왜 이렇게 안전관리에 부실하게 했을까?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실화 원인 책임에 대한 탐사보도, 언론사의 어, 그 원인 추궁, 이런 보도는 왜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부분들이 이제 궁금하고요. 모처럼 이제 엠비씨가 시방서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 그리고 감독관 역할을 한 업체는 그냥 이삿짐 센터였다. 근데 이런 사람들과 관련돼서 소환 조사만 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 시방서를 따르도록 하는 조치를 해야 됐던 사람들, 특히 국정자원관리원의 핵심 간부들, 이 책임자들은 왜 소환되거나 실화 책임에 대해서 책임 추궁이 없느냐 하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원석진 기자가 이제 그 문제 제기를 한 것 같은데, 이게 크게 저희 사회의 문제화되거나 이슈화되지 않고 있다 하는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인데 지금 대통령실에서는 오늘 한 거는 냉장고를 부탁해 라는 촬영을 도대체 언제 했느냐, 언제 했느냐라는 부분들이 이제 국민의힘에서 크게 이제 추궁을 했었죠. 그래서 어제 오늘 뭐 계속해서 이제 그 장동혁 대표가 도대체 어디 있었냐 이렇게 물어봤었고 이제 문제 제기를 했었는데, 대통령실에서는 이제 이십팔 일 날, 이십팔 일 날 촬영을 했었고 방영은 연기를 요청했다. 그리고 이거는 일단 이십육 일 밤에 이제 방미에서 여기서 보시죠. 예, 김남준 대변인이, 대통령실 대변인이 서면 브리핑을 했는데, 이십육 일에 이제 방미에서 복-, 복귀했고, 뉴욕에서 복귀했고, 화재 상황을 수시로 보고받았다. 이십칠 일 날 국무총리 주재로 중대본 회의가 개최, 개최되었고, 이십칠 일 여섯 시에 화재는 완진되었는데, 대통령은 이십팔 일 오전 열 시 오십 분에 비상대책회의를 개최해서 상황을 보고받고 대책을 논의한 다음에 이십팔 일 오후에 중대본 회의 개최 및 부-, 부처별 점검 상황을 지시했다라고 했는데, 했는데 녹화는 언제 했느냐? 녹화는 이날 오후에 했대요. 그러면은 이날 이십팔 일 오후에는 중대본 회의를 개최하고 부처별 점검 상황을 지시했는데, 녹화는 또 이렇게 겹치잖아요. JTBC 프로그램 냉장고를 부탁해. 그러니까 이게 이십팔 일 날 지금 상당히 좀 많은 지시를 했어야 되는 상황이죠. 이제 그 점검을 하고. 그런데 이, 이 냉장고를 부탁해 녹화를 이제 걸을 수가 없어서 냉장고를 부탁해를 녹화를 하고 다시 돌아와서 중대본 회의를 주대, 주재했다 라고 하는 것인데, 이게 정확한 시간대별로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왜냐면 이게 녹화라는 게 저도 녹화를 많이 해봤지만 최소한 거기 가서 분장을 하고 대본을 외우고 리허설을 하고 녹화를 하고 하는 게 거의 한 시, 뭐 하루 종일 걸려요. 하루 종일 한, 한 여섯 시간 이상 걸리거든요. 그리고 이동하는 시간까지 합치면은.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보면은 중대본 회의도 개최하고 부처별 점검 사항도 지시했다. 다섯 시 삼십 분에. 그러니까 이게 오후에 뭐 예를 밥을 점심을 드시고 한 시부터 이제 거기 가서 한 시 삼십 분부터 했다 하더라도 다시 그럼 서너 시간 만에 촬영을 끝나고 녹화를 하고 그냥 돌아왔다는 얘기인지, 그렇게 이게, 이게 냉장고를 부탁해라는 게 요리까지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리액션 찍고 하는 프로그램 아닌가요? 이게 뭐 거의 한 시간 분량이면은 한 네다섯 시간을 찍어야 되는데 찍는 시간만 그렇다 하면 이게 와, 이 시간 내에 이게 가능한 건지 상당히 좀 궁금합니다. 이게 되게 궁금한 사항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과연 시간대별로 이게 지금 다섯 시 삼십 분에 또 이게 할 수가 있는 것인지 요거 좀 이렇게 대통령실에서 설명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장동혁 대표가 예능 녹화 시인했고 결국 사십팔 시간 행적은 거짓말 아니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뭐 여러 가지 뭐 옛날 그 박근혜 대통령 일곱 시간 행적을 밝혀라 이런 게 있었는데, 이게 보면은 장 대표 얘기는 심각한 국가적 재난이 발생한 상황에서 무슨 생각으로 예능 촬영을 했는지, 극단적 선택을 한 담당 공무원의 발인을 피해 하루 늦게 방송을 강행하겠다는 발상은 어디서 온 것인가, 무엇을 가리고 무엇을 덮기 위해 뭇매를 맞으면서 추석 밥상에 냉장고 터는 그 한가한 그림이나 올리려고 했는가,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저희는 더 궁금한 거는, 저는 개인 방송 전문가로서 이 냉, 냉장고를 부탁해라는 예능 프로그램, 여기에 거의 한 시간을 이제 부부가 이제 출연을 하게 된다면은 촬영 시간이 최소한 네 시간 이상 걸린다. 그리고 그 촬영만 그렇고요. 이제 사실 이제 그 준비를 하려는 리허설이라든지 분장 시간까지 고려를 하고 중간에 좀 휴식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과연 몇 시에 가서 몇 시에 했는지 좀 궁금한 겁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이제 쭉 보시면 김 대변인, 그 김남준 대통령실 대변인의 이제 브리핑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대통령은 이날 오후 냉장고를 부탁해를 녹화하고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중대본 회의를 주재했다. 정말 이제 한 번도 뭐 거의 방송 전문가처럼 서 세 시간 정도에 이제 다 녹화를 마쳤다는 얘기인데, 이게 지금 뭐 이렇게 이 상황에서 엄중한 시기에 연애 프로를 꼭 찍어야 되는지, 왜냐면은 이 상황에서 어, 그 화재와 관련돼서 이제 그 전문가들한테 보내서 그래, 그나마 살릴 수 있는 서버에 저장 그 한 기록들을 살려라.
그래서 모든 전문가들을 다 총동원해서 일로 보내서 서버를 복구하는 부분들을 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이 상황에서 지금 예능 프로그램 촬영을 하러 갔다 하는 것도 문제지만, 과연 이걸 끝나고 다시 돌아와서 뭐 중대본 회의를 했다고 하는데, 이게 이, 이, 이 부분들이 냉장고를 부탁해라는 게 사실 이제 방송 촬영이라는 것이 상당히 좀 그 에너지 소모가 많습니다. 왜냐면은 한 시간 분량을 재밌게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리액션도 상당히 중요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과 관련돼서 이제 프로그램을 찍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요리 프로그램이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중간중간에 그 코치도 받고 연애, 연기 지도도 받아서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서너 시간만으로 이거를 다 하고 너무 녹초가 됐을 거예요. 촬영이 끝나면. 뭐 보통 서서 녹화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돌아와서 다시 이 회의를 바로 했다. 다섯 시 반에. 라는 건데, 과연 이게 이 인간의 물리력으로서 가능한 것인지, 예. 그런, 어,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예. 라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저희는 궁금한 게 그냥 이렇게, 어, 가서 촬영을 했고 뭐 이렇게 했다라고 발표를 할 게 아니라, 과연 이제 시간대별로, 시간대별로 이게 어떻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왜냐면 이게 지금 이 일 분 일 초가 급한 상황이었고, 그리고 이게 지금, 어, 방송 녹화를 여러 번 해봤고 주변에서 지켜봤는데 이게 그렇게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 한 시간짜리 예능 프로그램을 이게 스튜디오에서 촬영한다는 것이 이게 녹화 방송이지만 이게 다 편집이 또 들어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이게 그러니까 이게 하면은 거의 뭐 이제 그 하루를 제껴야 되는 거죠. 오후 시간을 통으로. 근데 이제 다시 돌아와서 다섯 시 반에 또 회의를 하셨다고 하니까 이제 미-, 일단 믿을 수밖에 없는데, 일단은 저희는 이제 시간대별로 이게 가능한 일인지를 JTBC도 좀 공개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게 추석 때 왜 그 이런 그 거를 찍느냐 하는 부분들도 있고요. 음, 그 지금 뭐 저는 저 미디어와 관련돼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공정방송 이런 부분들에 이제 저희는 이제 관심이 많고, 이진숙 위원장을 추석 직-, 직전에, 직전에, 추석 연휴 직전에 이제 수갑을 채워서 이제 오십 시간을 이제 구금을 해서 체포를 했던 상황인데, 본인은 이렇게 이제 재난 상황에서 냉장고를 부탁해를 촬영을 했다. 대통령이 총책임자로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게 이제 국민들한테 해명을 하고 설명을 해야 될 부분들이 되게 많다. 그리고 이제 지금 뭐 이제 이진숙 위원장 측에서 얘기하는 게 그런 겁니다. 지금 지금 대통령 보궐선거와 관련돼서 이게 이제 공직선거법 위반과 관련돼서 혐의로 해서 공소시효가 이제 육 개월 만에 완료되기 때문에 이거를 수도 없이 빠른 촉박한 그 공소시효를 고려를 해서 소환 조사를 한, 거, 한 것인데, 어, 불응을 해서 어쩔 수 없이 체포를 했다라는 게 이제 수사당국의 설명인데, 이게 공무원이 자기의 직무를 이용을 해서 그 선거를 이제 관여를 했다, 불법 선거운동을 했다, 그 공직선거법 위반이다 그러면 공소시효가 십 년이라고 합니다. 십 년인데, 십 년인데, 십 년인데 뭐가 이렇게 촉박하냐? 뭐가 이렇게 촉박하냐? 왜 사람을 이렇게 체포해서 오십 시간이나 가두고 모멸감을 줄 정도로 그렇게 촉박했는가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지금 아무튼 지금 일단은 이 상황이 이 뭐 이 정보가 이제 결국은 국력인 시대 아닙니까? 그리고 개개인의 이제 가장 핵심적인 정보인 모바일 신분증이라든지 신분 인증과 관련된 정보들인데, 이런 것들을 이, 이 구하기 위해서 총동원령을 내려서 정보관리 그 관계자들이 와서 이거를 복구를 이제 하루라도 빨리 이렇게 해서 안전조치를 해서 서버를 살려내고 메모리를 살려냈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생각을 아쉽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이제 그 오늘 핵심적인 부분들은 바로 이거예요. 예, 특기 시방서가 있는데 제대로 지키지 않은 거 아니냐. 감독한 역할을 한 업체가 있었다는데 이삿집 센터라고 한다. 그리고 그 내용이 이런 집이었다. 그 감독관이라는 곳이. 이런 부분들인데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발표를 한 사실, 국가정보자원관리원이 전혀 문제가 없다고 말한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엠비씨의 이제 막내 기자가 의기를 발현해서 원석진 기자가 고발 보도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전혀 띄워지지 않고 이슈화되지 않고 있어요. 어떤 기자도 여기 탐사 보도를 하지 않고 화재 원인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가장 핵심적인 그 정보의 센터가 침탈당했는데 화재로 정보 자원관리원의 화재 원인을 누구든 탐사 보도로 밝히려고 하지 않는다. 이게 대한민국 언론의 현실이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추석 연휴 내일 잘 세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